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최다운입니다. 목포 엠비씨, 여수 엠비씨가 공동으로 제작하는 다가온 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도시에서 온 유학생들이 가족과 함께 살 수 있는 농촌 유학마을이 관심을 받으면서 지역의 활력이 돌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백 년 전통 어업문화인 가래치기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김영희 씨는 지난 팔월 세 아들과 함께 양산에서 고흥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고흥으로 여행을 왔다 이 년이 돼 농산어촌 유학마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학교도 고흥으로 옮겼습니다.
아파트 생활만 하다가 여기 오니까 탁 트인 기분에 공기도 좋고 어, 자연 속에서 살 수 있게 되어서 어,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
농산어촌 유학마을은 도시의 학부모와 자녀가 함께 고흥에 체류하며 지역 학교에 전학하고 농촌 생활도 병행할 수 있도록 주거 공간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주택 여섯 동 중에 다섯 동에서 스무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기본 가전과 가구가 다 갖춰진 이 공공주택의 월 임대료는 삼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고흥군과 도교육청에서 지급하는 지원금이 육십만 원이라 임대료를 지불하고도 오히려 남습니다.
네, 학교도 가깝고 해서 스쿨버스도 있고 해서 너무 편하고요. 그렇게 불편한 거는 없습니다.
지난해 이 학기부터 본격적으로 유학생을 받기 시작해 열일곱 명이 고흥으로 전입했습니다. 폐교 위기에 놓였던 남양초등학교는 학생 수가 늘면서 신규 교감이 배치됐습니다. 작은 학교 살리기는 물론 인구 유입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겁니다.
고흥에 추후에도 정착하고 싶다 그런 가정도 있고요. 또 실제로 농산어촌 유학이 실제 어, 귀농귀촌으로 연결되는 그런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기대를 해봅니다.
고흥군은 내년 유학생 가족을 위한 거주시설 두 동을 추가로 조성하는 한편 마을 주민과의 간담회를 통해 유학생 가족의 정착을 도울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담희입니다.
저수지 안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구니를 물속에 넣고 물고기를 잡는 주민들. 강진군 병영면과 작천면 일대에서 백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가래치기 현장입니다. 가래치기는 한 해 농사가 끝난 뒤 저수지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 주민들과 함께 나누는 전통 행사입니다. 낚시와 달리 대나무 바구니로 고기를 잡다 보니 손맛도 남다릅니다.
하면 이제 고기 잡는 재미, 그 스릴, 잡는 스릴, 큰 거 잡으면 더 기분 좋고.
또 이게 고기 잡는 이 천렵이 아주 재밌습니다. 에너지는 상당히 소비되지만은 무척 재밌는 아주 오락 중에 하나입니다.
가래치기를 하는 중고 저수지 등 다섯 곳과 생태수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가 중요농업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물이 부족했던 평야지대에서 저수지를 만들고 수로를 조성해 빨래를 하거나 농사를 지을 때 활용해왔던 겁니다. 이 같은 물 관리 방식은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세계 관개시설물 유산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물이 없을 때는 저수지의 물을 서로 교통을 해주면서 어, 발전시켜 왔습니다. 어, 이 가래치기 행사도 더 좀 발전시켜 가면서 어, 유산을 좀 계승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수백 년 전통을 이어왔지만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이제는 명맥 유지마저 쉽지 않은 상황. 한때 구천여 명에 가까운 인구는 지금은 삼천여 명 수준까지 급감했습니다. 지역 축제와 연계 방안, 푸수와 반값 여행 등 젊은 층을 겨냥한 체험 프로그램 확대 등 전통어업 활성화를 위한 고민을 시작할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북 진안군 팔공산에서 발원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길이의 섬진강이 광양만과 만나는 곳. 이 일대에서는 해마다 오월이면 어민들이 진한 갈색의 작은 조개 재첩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긴 막대 끝에 부채살 모양의 글깨가 달린 거랭이로 강바닥을 긁어 재첩을 채취하는 수백 년 이어진 전통 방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엔 식량농업기구도 광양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 방식에 대한 전통과 생태적 가치를 인정하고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공식 등재했습니다. 국내 어업 분야에서는 최초로 이룬 성과입니다.
어업 분야에서는 저희가 먼저 제일 호로 이제 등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호가 제주도 해녀가 됐고요. 예, 그래서 국내 최초로는 일 호로는 섬진강 재첩이 세계 농어업 유산으로 등재가 됐습니다.
광양시는 이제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 방식에 대한 세계 중요 농업유산 등재를 시작점으로 K문화 콘텐츠로 글로벌 상품화하기 위해 후속 전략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가장 먼저 유통 가공시설부터 새롭게 대폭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광양 섬진강 재첩은 어민들이 가내 수공업 방식으로 생산하고 있는데 현대화를 통해 유통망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의 전통과 생태적 가치를 알리기 위해 홍보관을 새롭게 조성하고 워크샵, 토론회 등도 개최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중장기 발전 전략 수립 용역도 추진합니다. 용역에는 섬진강 재첩의 자원량 조사와 인프라 강화 방안, 브랜드 마케팅 전략 방안 등이 폭넓게 담겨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모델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종착점이 관광과 문화와 체험이 이제 마지막에는 종착점이라 생각하고, 이를 위해서 이제 기반 차근차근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찾아보기 어려운 전통의 어업 방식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 오랜 기간 명맥을 이어오면서 지역 공동체의 지혜와 자연과 공존을 위한 철학까지 담고 있는 만큼 새로운 K문화 콘텐츠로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신안 천사섬 분재정원의 특별 전시관, 온실 안에는 수백, 수천 년의 세월을 견뎌낸 주목 분재들이 붉은 줄기와 푸른 잎으로 장엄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특별 전시관에는 주목 분재 마흔세 그루가 상설 전시 중입니다. 이 가운데 천 년 이상 된 분재가 다섯 그루, 가장 오래된 나무는 수령 이천 년으로 추정됩니다. 시간과 자연이 만든 이 작품들은 현 시세로 한 그루당 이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고기 자연스럽게 참 바람이 이리 시달리고 저리 시달리고 오랜 그 세월을 겪은 표가 납니다. 나무 하나에.
주목은 예부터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간다는 말이 전해질 만큼 세월을 견디는 강인한 생명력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줄기가 일부 말라 하얗게 변해도 그 사이로 새 가지가 돋아 푸른 잎을 틔우며 죽은 나무 위에서 또 다른 생명을 이어갑니다. 최근에는 아시아태평양 분재 우호연맹 컨벤션에 참석한 중국 분재 애호가가 이곳 주목 분재 두 그루를 백억 원에 구입하겠다는 뜻을 밝혀 화제가 됐습니다. 현재 천사섬 분재 정원은 오백여 점의 명품 분재를 전시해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특히 천년이 넘은 주목 분재를 비롯한 희귀 분재들을 이처럼 많이 보유한 곳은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주목 분재를 중심으로 국보급 분재 정원, 세계적인 분재 공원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
용산을 떠나 목포로 향하는 새마을호 열차 조종칸. 단정한 제복 차림으로 조종간을 붙잡은 이는 나천수 기관사입니다. 열아홉 살 나이로 철도와 인연을 시작해 삼십칠 년째 승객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열차가 호남선 임곡역을 통과하자 영광의 백만 킬로미터 무사고 운행을 알리는 방송이 나옵니다.
나천수 기관사는 오늘 무사고 백만 킬로를 달성하였습니다. 기관사를 천직으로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한 결과.
함께 고생해준 우리 직원들도 너무 고맙고 우리 나를 위해 이제 고생해준 우리 각시 박남희님 사랑스럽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들 아빠가 잘 놀아주지도 못했는데 잘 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무사고 백만 킬로미터 달성은 지구를 스물다섯 바퀴, 서울 부산 간 거리를 천이백오십 회 왕복하며 단 한 건 사고가 없어야 가능한 기록입니다.
이윽고 종착지인 목포역에 들어선 열차. 백십 년 역사의 목포역에서 서른여덟 번째 백만 킬로미터 무사고를 달성한 나 기관사에게 존경을 담은 꽃이 전해집니다.
이제 승무 업무에 대해서 항상 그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시기 때문에 또 후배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수백 킬로미터를 단시간에 주파하는 케이티엑스 등 고속 열차와는 달리 짧은 구간을 느리게 제한된 횟수로 운행하는 새마을호. 고속화되는 신형 열차들과 상대적 속도 경쟁에서 밀리는 일반 열차들은 지속적인 감편과 구간 축소를 겪고 있습니다. 운행 횟수가 줄고 투입되는 노선도 짧아져 주행거리 자체는 줄어드는 상황. 때문에 철도 관계자들은 나기관사와 같은 일반 열차 백만 킬로미터 무사고 달성은 사실상 마지막 기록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엑스는 이제 점점 이제 노선은 늘어나고, 예, 이제 전, 전국의 생활 근거지가 어, 케이티엑스 위주로 좀 재편이 되다 보니 일반 열차의 횟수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비해서 좀 약간 줄어드는, 예, 그런 경향을 앞으로 갈 것입니다.
빠름을 추구하는 이 시대, 여전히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는 일반 열차들. 승객 안전을 생각하는 기관사들의 책임감은 오늘도 최대 출력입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호입니다.
여수의 한 대형 호텔 옆 여객선 한 척이 밧줄에 묶여 있습니다. 한때는 거문도를 오가던 대체선 조국호입니다. 선박 바닥은 따개비로 뒤덮였고 곳곳이 부식돼 바다 위 흉물처럼 떠 있습니다.
곧 말하자면은 폐선 조치해가지고 처리하겠다고 했는데 너무 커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 지금 조치를 못하고 있는.
조국호는 지난 이천십구 년 여객 운항 종료 이후부터 방치됐습니다. 이후 배가 침수되며 해양오염 등 이 차 피해까지 발생하자 여수시는 자체 예산을 들여 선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국호는 공매에 올라와 있지만 열여덟 번 유찰됐고 삼억 원이 넘게 드는 폐선 비용 때문에 매각도 처리도 힘든 상황입니다. 선박 소유자는 여수시의 고발과 압류, 수차례 행정 조치에도 응하지 않은 채 해외에 머물며 법적 책임을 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상금 물은 거에 대해서도 좀 납부를 하고 우리가 이 배를 인양하고 옮기고 한데 든 돈도 있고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계속해서 무시를 해서.
인근 국동항에는 조국호처럼 버려진 배들이 더 많습니다. 항만을 뒤덮은 방치 선박들은 어민들의 통행을 방해하는 골칫거리입니다. 오랫동안 조업을 안 한 듯 이렇게 버려진 쓰레기들이 배 안에 가득한데요. 이런 배들이 국동항에서 백여 개에 달합니다.
여수시는 방치 선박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최근 명부 조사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배가 실제로 일 년 이상 방치됐는지 소유주가 존재하는지조차 확인이 쉽지 않아 정확한 실태 파악까지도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업이라든가 어업 그 면허를 갖고 있는 배를 당장에 우리 여수시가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일 년 이상 휴업된 배, 움직이지 않는 배에 대한 것들이 권한이 있기 때문에 여수시는 한계가 있는 거죠.
방치 선박은 기름 유출로 인한 화재, 오염 등 각종 해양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배를 버리고 도망가도 처벌받지 않는 경우가 많아 강력한 행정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최양지입니다.
오늘 다가온 뉴스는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